자, 이제 두 번째 케이스도 고일 남학생 케이스입니다. 중일 후반부터 조금씩 시작됐다. 사춘기. 열심히 하던 아이가 조금씩 학원 숙제와 학원 시간에 늦기 시작하고 가끔 학원 빼달라는 요청도 하고 친구들과 놀다 오는 시간이 조금씩 늦어졌다. 심하게 자-, 다그치진 않았다. 그러나 다그치긴 하셨겠죠. 자기 할 일을 유지하며 지금은 마음이 친구에게 더 가는 시기니까 라며 이해하려 애썼고 귀가가 늦어질 때만 야단치거나 사전에 꼭 말하고 허락받고 놀다 오라고만 했었다. 그런데 이 학년 중반부터 점점 늦은 귀가, 친구들과 어울려 다니는 횟수 늘어났고 중삼부터 학업은 거의 내려놓다시피 했다. 귀가는 열두 시를 훌쩍 넘겼다. 더 심각한 건 친구들과 어울리다 보니까 용돈은 더 필요하고 자꾸만 추가 용돈을 요구하여 용돈이 적다는 불만을 토로하기 시작했다. 중삼 이 학기 어린 시절 엄마에게 맡겨두었던 용돈 찾아달라며 용돈이 부족하니 그 돈을 쓰겠다 했지만 용돈 한도 내에서만 생활하라고 거절했다. 이 시기부터 가끔 아프다며 조퇴결석 요구도 시작했다. 제 대응은 아이가 요구하는 물건들, 옷, 신발 등은 예전보다 좀 느슨하게 사줬단 얘기인 거예요. 과하게 자주 요구하면 해줄 수 없다 잘났다. 조퇴결석도 견디도록 설득하곤 하다가 어쩌다 한 번 정도 허용해 주었다. 자, 여기 참, 여기 참 답이 없죠. 어쩌다 한 번 정도 허용해 주었다. 이 어쩌다 한 번은 왜 허용해 주셨을까요? 일관성 없는 게 지금 보여지네요. 그런데 아이의 이런 요구들이 횟수가 많아질수록 저의 거절 횟수 늘어났고 사이가 악화됐다 이거요. 결국 이 모든 것들이 긴장 완화, 긴장 완화, 일관성 없음, 계속 조르면 또 조금 느슨하게 해줬다가 또 어떨 때는 더 이상은 안 돼라고 조였다가 이걸 지금 계속, 그리고 조퇴결석 설득했다가 어쩌다 한 번은 이렇게 보니까 오늘 안 되겠다 싶으면 허용, 이러면서 사이가 더 나빠진 거죠. 아이는 걷잡을 수 없이 함부로 굴기 시작했다. 당연히 그렇겠죠. 왜냐하면 일관성이 없는 부모한테 아이들은 무례하게 굽니다. 왜냐? 나의 약함을 알거든요. 일관성이 없다는 얘기는 굉장히 강한 엄마인 것 같지만 사실은 이 아이에게 대다수는 다 굴복해 줬을 확률이 높아요. 이 아이가 원하는 쪽으로. 내가 이긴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고요. 그러면 무례해지죠, 아이들이. 학업은 중삼 마지막 시험을 마친 후로 모든 학원 내려놓고 오직 폰만 붙잡고 고일이 된 이제는 거의 끝나가는 시점까지 친구들과 늦은 시간까지 어울려 놀러만 다닌다. 처음에는 새벽에 귀가하는 아이 심하게 야단도 치고 연락해서 늦었다고 돌아오라 독촉하고 화내고 협박하고 다 했으나 아이는 본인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을 때마다 안 들어올 거야 라는 협박을 한다. 여기서요. 이 단어요. 협박한다. 이걸 어머님은 협박으로 들으시나 봐요. 협박. 협박으로 듣는, 듣는다는 얘기는 어머님이 지금 공포스럽다는 얘기거든요. 얘가 집, 집에 안 들어올 거야. 이게 협박. 그러면 난 이게 두려운 거예요. 자, 집에서는 아프다거나 힘들다거나 어떤 말도 하지 않다가 등교하는 길에 또는 등교해서 조퇴시켜줘 라는 톡을 보내고 조퇴시켜줄 수 없어. 학교 병원 갔다 와 라고 하면 바로 그날은 아이가 폭발하며 다신 나를 볼 생각하지 마 라고 또 협박.
그리고는 실제로 새벽에 귀가하곤 한다. 가끔 하는 말을 들으면 본인도 공부는 해야겠다는 말을 하면서도 행동은 조금 더 하지 않는다. 왜 공부해야 되겠다는 말을 하는 줄 아세요? 그 말을 엄마가 듣고 싶어 하니까 하는 겁니다. 이 아이 공부하겠다는 생각 없습니다. 엄마가 듣고 싶어 하니까 이 말을 하는 거예요. 왜? 내가 이 말을 하면, 우리 엄마가 듣고 싶어하는 이 말을 하면 본인이 뭔가 얻을 수 있는 얘기를 할 수 있는 그 타이밍이 오겠죠. 공부해야겠다? 아니요. 아직 의지 없습니다. 다만 이렇게 있어도 되나? 라는 그런 걱정은 하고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앞뒤가 안 맞게 그러면서 계속 친구들과 늦은 시간까지 보통 열두 시 반, 한 시까지 있다가 들어오고 밤을 꼬박 지새고 새벽까지 나갔다가 들어오기까지 한다. 여름방학부터 지속되고 있다. 처음에는 늦은 귀가가 너무 염려되었고 학업이 우려되었고 조퇴나 결석이 큰일 났다라고 생각했다. 그래서 그런 일이 생길 때마다 제가 더 불안해하고 안절부절하는 모습을 보였던 것이 사실이다. 그런데 박사님께서 아이가 흔들어도 흔들리지 말라고 하셔서 노력은 하는데 아직은 잘 되지 않는다. 당연히 아직은 잘 안 되죠. 내 안에 근원적인 불안과 두려움이 해결되지 않아서 아이의 이 말 한마디 한마디가 다 내 귀엔 협박으로 들리는데 내 안에 공포와 이 불안이 어마어마하신 분인데 이게 조절이 되실 리가 없습니다. 왜냐? 오 퍼센트의 표면의식 가지고 노력하고 노력하고 노력해야지 이런다고 이게 노력으로 이 문제가 해결이 될까요? 절대 해결되지 않습니다. 다만 볼 생각 하지 마라는 협박을 하면 저도 울컥 화가 나고 해서 아이에게 말을 함부로 한다 화내고 그리고 또 여기에 또 그러고 나서 사정도 했습니다. 네, 이 어머니는 그냥 애한테 계속 무릎 꿇어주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지금은 그냥 다신 나볼 생각하지 마라고 말해도 못 들은 척 그 말 자체에 대꾸 안 하고 밤이 늦으면 늦었다 들어와야지라고만 연락한다. 근데 정말 제가 어떻게 해야 아이가 돌아올지 방법을 모르겠다. 아이가 정말 안 돌아오면 어쩌나 하는 두려움이 제 안에 있다. 그런 일이 생기면 내가 다음에 어떤 조치를 취-, 취해야 될지 막막하다. 어떤 이는, 어떤 사람이, 아는 사람이 제가 아이가 버릇없이 굴고 늦게 귀가해도 아무 일이 벌어지지 않으니 계속 협박하고 그런 행동을 한다면서 나가면 그냥은 집에 들어올 수 없도록 비밀번호도 바꾸고 아이가 잘못 뉘우치기 전에는 받아주지도 말라고 하더군요. 누가요? 어떤 무식한 사람이요? 아이가 나가면 집에 들어오지 말라고 비밀번호 바꾼다는 얘기는요, 자식을 버렸다는 의미입니다. 어떤 무식하고 어떤 도대체 권위적이고 강압적이고 어떤 히틀러 같은 부모가 틀림없이 이 말을 한 이 사람은요, 폭력가정에서 큰 사람입니다. 지금 어머님한테 이런 조언을 한 사람한테 그냥 슬쩍 기분 좋을 때 물어보십시오. 혹시 맞고 컸어? 이렇게 물어보세요. 이렇게 조언한 이 사람 맞고 큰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조언한 이 사람 틀림없이 잘못했을 때 부모한테 내쫓겨진 경험이 있는 사람입니다. 왜 그러냐? 우리는 과거에 경험하지 않은 걸 현실에서 그렇게 행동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본인이 그런 대접을 받았기 때문에 네 자식 네가 너무 담대하게 굴어주니까 그러는 거야. 비밀번호 바꾸고 그래야지. 이렇게 조언했다? 그러면 버리는 거예요.
아이가 늦게라도 새벽 세 시에라도 집에 들어오겠다고 들어와서 비밀번호 띡띡띡 눌렀는데 닫혀져 있다. 그 얘기는 아, 나 버렸구나. 이 뒷감당을 어떻게 하시려고요. 사람이 내가 버려졌다. 우리 부모가 내가 이렇게 품행이 좀 부모가 원하는 이런 게 아니라 모범적이지 않다는 이유로 비번도 바꾸고 이렇게 했다. 아, 나 버려졌구나. 결국 나는 잘하지 않으면, 이 집안에서는 뭔가를 잘하지 않으면 자식도 아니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으면 이 아이 나중에 어떻게 커서 어떤 성인으로 크라고요. 이 아이가 이, 이 공포와 외로움과 이런 걸 어떻게 감당하라고요. 근데 지금 이거 이미 하신 거예요. 야단치고 협박하고 매도 들었고 그럼 때렸단 얘기예요. 때렸단 얘기예요. 다 통하지 않았다. 안 통하죠. 이미 저렇게 강해져 버린 아이를 더 강하게 하면 더 나쁜 길로 갈까 싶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그냥 대답할 필요 없는 말에는 대답을 안 하고 있는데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어머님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너셨어요. 트라우마 중에서 가장 다루기 힘든 게 이 폭력 트라우마입니다. 근데 폭력은 꼭 매를 들어야 폭력이 아닙니다. 언어폭력도 폭력입니다. 협박하는 것도 폭력입니다. 이 집안은 폭력이 점철된 집안입니다. 아이는 엄마에게 언어로 협박하고 나 집에 안 들어가. 나 다시 볼 생각하지 마. 협박하고 엄마는 또 다른 어떤 걸로 협박하고 엄마는 야단치고 부모는 그리고 매도 들어보고 근데 이게 신체적인 폭력까지 있는 거죠. 가족 간의 폭력은요. 이 폭력 트라우마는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웬만해서. 왜 그런 줄 아세요? 이 아이의 무의식 속에 분명히 엄마나 아빠가 때릴 때 네가 제대로 하면 안 맞잖아. 이 새끼야, 왜 넌 이것도 못해? 내가 일찍 들어오라 그랬잖아. 네가 안 들어오니까 때리는 거잖아 라고 생각하면서 이유를 들어서 이 아이를 때렸을 겁니다. 근데 이유를 들어서 합리적인 이유라고 생각하면서 내가 때렸어요. 그런데 이 아이는 당시에 맞을 땐 되게 억울한데요. 나이가 훨씬 들었을 때 자기 안에 있는 폭력 트라우마를 왜 해결할 수 없냐? 부모가 분명히 원인을 얘기를 하면서 때렸기 때문에 이 아이가 점점 점점 자라면서 내가 맞을 짓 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자기의 폭력적인 그 어떤 부모의 폭력적인 행동 때문에 자기 안에 입혀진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는 과정에서 부모에 대한 원망도 쏟아내 봐야 되고 자기 감정도 들여다봐야 되는데 그걸 못합니다. 왜냐? 깊은 무의식 속에 내가 잘못해서 맞았어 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여긴 온통 엄마 부모님도 폭력, 아이도 언어폭력, 감정폭력하고 있는 거예요. 엄마를. 엄마를 계속해서 나 망가질 거야.
집에 안 들어가. 이렇게 계속 감정폭력하고 있는 거예요. 아이는 엄마를 감정폭력하고 있는 거고 엄마는 언어폭력, 감정폭력, 신체적 폭력까지 다 하신 겁니다. 그럼 지금 어떤 상황이냐, 이 상황은 어떻게 행동해야 될까요? 어떻게 행동해도 바꾸실 수 없습니다. 정말 절망적이게도 제가 드릴 말씀은 이제 이 정도가 되면 어떻게 행동해도 바꿀 수 없습니다.